이십삼. 아, 열분해를 통해 얻어지는 연료의 성질을 결정짓는 요소에서 분해 온도가 증가할수록 같이 증가하는 것은, 그래서 우리가 통상 뭐 열분해를 하게 되면 고체나 뭐 액체를 열분해를 하게 되겠죠. 그래서 온도가 올라감에 따라서 어, 가스 구성비가 올라가게 됩니다. 어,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. 그래서 열분해를 통해서 어, 분해 온도가 증가하면은 어, 가스 구성비가 증가하게 됩니다. 그 다음 산, 타르, 타르는 탄화수소가 액화된 아, 그러한 형태를 우리는 타르라고 얘기합니다. 뭐 담배도 일부 포함되어 있다 그러죠. 그 다음에 차, 어, 차라는 것은 어, 고체, 어, 연소성, 어, 연소성 고체에서 어, 기체가 다 증발이 되고 남은, 어, 남은 그런 solid를 우리는 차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 석탄을 갖다 우리가 차콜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. 네. 그래서 우리가 가스 구성비가 증가를 하게 되겠습니다.